안녕하세요, 수수레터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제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올해로 벌써 네 번째로 올라가는 영상이에요. 오랜만에 하려니까 조금 떨리네요. 올해도 제 생일을 축하해주시고 많은 선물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시스템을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올해 이렇게 wishlist에 이것저것 막 담아놨는데 친구들이 부담도 될 거고 아, 뭘 사주지? 뭘 사주지? 막 이렇게 고민을 할 테니까 제가 필요한 것들 위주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wishlist를 많이 담아놨는데 진짜 신기하게 작년에도 한 몇 개는 담아놨거든요. 근데 거의 제가 담아놓은 거를 많이는 선물을 안 해주더라고요. 각자 저한테 해주고 싶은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올해는 하나 빼고 다 받았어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에 있던 거 친구들이 다 보내줘가지고 그 하나는 르라보 비싼 거 그냥 담아놨어요. 아무도 안 줄 거 알았는데 르라보 향수 키트 빼고 다 받아가지고 올해 영상은 아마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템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10,000원대부터 100만원대까지 이렇게 쭉 있으니까 선물하실 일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일단 올해도 제가 저한테 준 거 먼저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작년에 초점을 못 맞춰가지고 작년에 샀던 그 카메라로 지금 찍고 있는데 틈틈이 초점을 확인하면서 찍어볼게요. 그래도 올해는 카메라를 조금은 더 잘 다룰 수 있으니까 초점 맞을 거예요. 일단 이 옷 미쏘에서 먼저 제 생일 인근에 샀고요.
제가 렌즈를 원래 끼는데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렌즈를 끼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껴보려고 하는데 안경이 진짜 안 어울려서 정말 많이 써보고 그중에 고른
제 안경이 오잉? 어떤가요? 안경 쓰고 찍을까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안경도 샀습니다. 100만원대 선물부터 소개를 해볼까요? 가장 비싼 것부터 아무래도 소개를 하는 게 좋겠죠? 요걸 먼저 짠! 짠! LG 그램 노트북을 샀어요. 미리 뜯어봤고요. 짠!
LG 23년형 15인치 모델이고요. 이거는 제 제일 친한 친구들 두 그룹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빛과 소금이라는 친구들이랑 쌍친이라는 친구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줘가지고 제 노트북을 사는데 보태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친구들이 6명 친구들이 돈을 보태주고 나머지는 제가 구매했습니다. 제 노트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바꿀 때가 돼서 그냥 원래는 좀 싼 가성비 노트북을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가성비인데
좀 가벼웠으면 좋겠었는데 그런 노트북은 없더라고요. 가벼운 노트북은 다 좋은 노트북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좋지 않아도 되니까 가볍기만 했으면 좋겠었는데 그런 노트북은 없었고 그래서 그냥 그램을 샀습니다. 민장이, 유림이, 선영이, 지연이, 예림이, 담비 고마워.
그리고 제가 진짜 N년간의 제 위시 리스트였는데요. 이게 크레마 이북 리더기입니다. 이것도 미리 깠는데요. 짠! 짠!
제가 진짜 이북 리더기랑 커피 머신 이 두 가지가 제 N년간의 wishlist인데 아, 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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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안 사고 있었는데 올해 드디어 청산했어요. 이 모델은 크레마 S를 원래 사고 싶었는데 그게 단종이 돼가지고 크레마 모티프라는 모델이고, 요거는 이게 슬립 화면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제 친구가 저라고 그려준 거거든요. 이게 저예요. 맥주 먹는 저. 이게 슬립 화면이 이렇게 자고 있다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제 오랜 짝꿍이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요 종이 질감, 이거 뭐지? 아, 액정 필름이랑 젤리 케이스까지 같이 줬어요. 고마워. 그리고 세트로 해볼게요. 아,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 그램이랑 이 크레마 모티프랑 파우치를 또 다른 친구가 사준다고 해가지고 파우치를 시켰는데 10일이 넘도록 지금 배송이 안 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그램 파우치는 배송 지연이라서 더 오래 걸린다고 하고 이 이북 리더기 파우치는 조금 있으면 배송이 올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찍다가 그거는 배송이 오면 제가 다시 가져올게요.
거니까 원래 이 미국 사람들은 대서양과 태평양 관여를 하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미국의 그러니까 이게 감당들은 과거에 전 세계가 자기의 무대라고 생각해서 도시와 인구 비율을 가지게 됐죠. 그렇게 되는 그 와중에서 앞에 뚫리고 서부에 가가지고 또 인구
살아남아라. 전 살아남고 응원했어요. 아직 40%밖에 못 보여요.
네.
그죠? 이건 진짜 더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전 진가를 정말 좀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가 팀이라는 거에 맞냐? 분명 섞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 저희 심사위원 분들.
그래서 요거랑 세트인 게 이건데요. 이거는 쿠팡에서 시킨 거긴 한데 짠! 윌비 클립온 소프트 미니 화이트. 소프트 미니 맞아? 맞겠지.
이거는 제 대학교 룸메이트였던 수경 언니가 보내준 선물이고, 언니가 뭐 필요한 거 있냐고 해가지고 뭐 다 받았거든요. <laughs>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없어가지고 마침 이걸 샀으니까 아, 이거면 충분하다 해가지고 이걸 받았는데 이게 다들 이걸 쓰신대요. 이 이북 리더기를 쓰시는 분들은 다들 이걸 쓰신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이북 꾸미기를 할 거거든요. 여기에 막 스티커도 붙이고 이렇게 꾸밀게요. 그래서 요거는 끼워주고 이렇게 손을 넣어서 책을 이렇게 읽는 거예요. 수경 언니 고마워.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제가 되게 전자기기나 막 그런 거에 밝은 사람처럼 보이고 되게 얼리 어답터 막 공대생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저는 진짜 현대문명을 잘 활용하지 못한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고마워.
자, 다음 순서로는 이렇게 쭉쭉쭉 가볼 건데요. 올영부터 해볼게요. 올영 기프티콘을 받았는데 지금 3월 올영 세일 기간이라서 제가 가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요. 제가 받은 상품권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정도 제가 받은 걸로 사고 나머지 이거는 다 내돈내산을 했는데 뭘 샀냐? 시크의 여성용 면도기 새로 샀습니다. 이거 꽤나 오랫동안 쓰고 있던 제품인데 바꿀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간 김에 이거 세일하길래 올영 세일하길래 샀고 시크 면도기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몇 통째, 몇 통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몇 개째 쓰고 있는 건데 라엘 내추럴 청결 티슈. 이거는 이제 feminine 티슈인데 그날에 사용하는 티슈인데 제가 지금 마침 그날이어가지고 요거를 쓰던 거를 쓰고 있는데 저는 하루에 한 장, 두 장? 밖에서 화장실을 갈 일이 있으면 꼭 이거를 쓰는 편이고 이게 10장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걸 한 2달 정도는 쓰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안 쓰나 봐요. 근데 되게 좋아요. 밖에서 씻지를 못하니까 찝찝할 수가 있는데 이걸로 뒤처리를 해주면 나름 상쾌하고 좋아요. 요거는 이제 옛날에 일하면서 만났던 같이 연기하는 현준 오빠께서 보내주신 상품권으로 구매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돈내산 자, 넘버즈인 3번 토너. 이거 진짜 살까 말까 항상 고민 많이 해봤었거든요. 이게 좀 민감성들한테는 자극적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전 민감성이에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제가 또 토너 되게 여러 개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쯤 하나 <laughs> 새로운 거 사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 조그만 거를 먼저 써보고 잘 맞으면 큰 걸 쓸게요. 안 맞으면 당근해야죠 뭐. 덴티스테 제품들이고요. 이거는 덴티스테 Fresh Breath 스프레이. 이거는 민트볼인데 이게 꽤나 비싸요. 이게 20개가 들어있는데 5,000원 정도 하니까 하나 먹을 때마다 250원 정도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좀 아껴서 꼭 세일할 때만 사고 있고, 이 구강템은 꼭 세일할 때마다 쟁여놓는 편이고요. 제가 진짜 요즘 올리브영에서 색조 거의 안 사는데 오랜만에 색조를 샀습니다. 이거는 3CE Blur Water Tint Night Worker? Night Talk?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쓱 바르고 싶었는데 unboxing 해야 되니까 못 가고 있었는데요. 지금 발라보기에는 입술이 꽤나 빨개가지고 다음에 발라볼게요. 현준 오빠 고마워요. 자, 짠! 하트베리 피치기모 파자마 세트 네이비베리 긴팔 긴바지 잠옷을 받았어요. 이걸 제가 wishlist에 담아놨는데 제가 파란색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 친구가 네이비로 해줬길래 저는 이번에는 베이지를 사볼까 했었지만 네이비를 줬길래 그냥 네이비로 받았습니다. 정관아 고마워. 음악하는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이 사줬어요. 고마워 정관아. 짠! 이건 오늘도 내일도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 이게 이거 그거구나. 제가 글루타치온 요즘 유행하잖아요. 여기 천장에 붙여먹는 필름 같은 건가? 글루타치온 있길래 그것도 한번 먹어보려고 넣어놨는데 <laughs> 친구가 뭔 wishlist에 약밖에 없냐고. 잘 먹을게요. 진현아 고마워. 글루타치온이었습니다. 그리고 짠! 이거는 제가 두 개를 담아놨거든요. 그 두 개를 같이 깔게요. 다른 사람이 준 건데, 오, 짠! 요렇게 두 개인데요. 재혁 오빠가 보내준 거고 여기에는 필름 40매랑 포토박스 스티커 그리고 PVC 백까지 같이 들어있는 인스탁스 필름이에요. 폴라로이드를 가지고 있어서 필름 한 장에 1,000원꼴 하거든요. 꽤나 비싸요. 그게. 담아놨습니다. 친구들이 그래서 사줬어요. 재혁 오빠가 사준 거고 재혁 오빠 고마워요. 그리고 요거는 도훈이가 사준 건데 이것도 30매짜리인데 화이트 그냥 테두리가 20개고 컨택트 필름이라고 검은 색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10매가 들어있어요. 도훈이 고마워. 도훈이는 하나를 더 줬는데요. 이 도훈이가 요거를 같이 줬어요.
이것도 제가 wishlist에 담아놨던 건데 제가 그릭 요거트 만들어서 종종 먹거든요. 자주는 아니고 종종 먹는데 밥솥으로 하는 방법 있잖아요. 그 방법을 사용해서 먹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카카오 선물하기만 이거저거 보는데 요거트 메이커가 있길래 담아봤습니다. 으아! 자일렉 요거트 메이커. 제가 종종 만들어서 먹을게요. 인증도 꼭 하겠습니다. 도나 고마워. 그리고 요거를 그럼 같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놀라도 담아놨더니 제 대학교 친구가 보내줬어요. 도니도 제 대학교 친구예요. 이 그래놀라는 제가 마켓컬리에서 몇 번 시켜 먹어봤었던 그래놀라인데 이거를 제 대학교 친구 이니 언니가 보내줬어요. 요거트 메이커로 요거트 만들어가지고 그래놀라 해서 잘 먹을게요. 이니 언니 고마워. 이니 언니가 하나를 또 더 보내줬는데 아모레에서 뭘 보내줬냐면 짠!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이게 무향이에요.
저는 이거 body wash도 쓰고 있고 요 로션도 쓰고 있는데 이게 무향이라서 body wash로 이걸로 씻고 이걸로 바르고 제가 뿌리고 싶은 향수를 딱 뿌리면 되거든요. 다른 향기 나는 body wash나 향기 나는 바디로션을 바르면 향수를 뿌리기가 조금 애매해져서 저는 향기 있는 바디로션 바르면 꼭 이걸로 바르고 향수 안 뿌리고, 향기 있는 바디로션을 바르게 되면은 꼭 요 body wash로 씻고 향수 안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향수 뿌리고 싶으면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이니 언니 고마워.
여러분, 제가 파란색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스타벅스에서 작년에 파란 색깔 텀블러가 나왔는데 그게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사고 고민을 하던 찰나 내려갔더라고요. 더 이상 구매를 할 수가 없어서 아, 살걸 이러고 있었는데 똑같은 디자인의 크림색이랑 녹색 담아놨더니 제 친구가 요거를 보내줬습니다. 이거는 음악하는 친구 혜림이가 보내줬고 요 스탠리랑 스타벅스랑 콜라보한 스탠리 크림 캔처 텀블러 591ml 벤티 사이즈고 저는 음료를 무조건 얼음 많이 막 음료 많이 이렇게 먹어서 벤티 사이즈 텀블러를 좋아하거든요. 혜림아 고마워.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이거는 제 대학교 후배가 보내줬는데 후배가 이제 수수레터 찍을 때 오! 수수레터 찍을 때 여기 트레이 이 유리 그릇이거든요. 여기 유리 트레이에다가 오브제 같은 거랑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찍으라고 보내줬어요. 예롱아 고마워.
수수레터에 이제 제품 사진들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고 찍고 업로드 할게요. 미리 하나 까서 먹었는데요. 뭐냐면 망고입니다. 한 6개, 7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하나 먹어가지고 지금 6개가 됐어요. 제 중학교 친구가 보내줬어요. 김성만 고마워. 제 친구, 입시 친구가 너무 비싼 걸 보내준 거예요.
자기 짬 좀 찼다고 <laughs> 돈 좀 쓸 수 있다고. 저는 제 생일에도 진심인 만큼 주변 사람들 생일 챙기는 것도 좋아해서 그냥 항상 친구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그냥 간단하게 약소하게나마 선물 많이 보내고 그랬는데 그 친구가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고 선물 항상 생일 항상 챙겨줘서 고마웠다고. <gasps>
비싼 이 렉슨 전구를, 심지어 이거 M 사이즈, 미나 M 사이즈를 친구가 다 보내준 거예요. 그것도 제가 하늘색 좋아한다고 하늘색으로! 저보고 <laughs> 감성 있게 무드등 켜고 맥주 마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승미야 고마워. 그리고 요거 짠! 제 대학교 동기 광민이가 보내줬습니다. 모아 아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를 보내줬어요. 골든 우드 컬러고 뭐 갖고 싶냐고 해가지고 이 친구가 저한테 연애 에세이를 보내준 적이 있어서 제가 진짜 죽인다고 <laughs> 그랬었었는데 그 친구한테 이제 됐다고 연애 에세이만 아니면 되고 선물 안 보내줘도 된다고 했는데 블루투스 스피커를 보내줬습니다. 이 스피커로 영화 틀어가지고 무드등 켜가지고 맥주 먹으면 되겠어요. 광민아 고마워. 이걸 까볼까요? <laughs> 친구가 wishlist에 SD카드 넣어놓은 사람 처음 본다며. <laughs> 저도 처음 넣어봤는데요. 제 SD카드 하나 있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백업하고 빨리 지우고 백업하고 빨리 지우고 이래가지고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는데 나도 SD카드 준 사람 처음 봐. 지수야 고마워. 고등학교 친구 지수가 보내줬어요. 지수야 고마워. 용량 걱정 없이 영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수레터 영상도 올리고 제 개인 그냥 영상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수수레터 영상은 항상 핸드폰으로 찍었었는데 사실 조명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카메라도 있으니까 이제 SD카드 새로 생겨가지고 수수레터 ASMR도 한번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 대학교 후배가 보내줬는데요. 대학교 후배인데 저랑 친구예요. 뭘 보내줄까? 뭐 접시를 보내줄까? 뭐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크로우 캐년 컵을 보내줬었는데 뭐 똑같은 이 디자인의 접시 요거트 볼을 보내줬어요. 딱이네. 요거트 만들어가지고 요거트도 받았거든요. 요거트 가져올게요, 지금. 혜주야 고마워. 유리 건강하고.
애기 낳거든요, 친구. 그리고 이거 보내준 친구가 이 돈 주고 잠옷 처음 사본다며. 아니, 저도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는 잠옷은 처음 받아보는데요? 헉, 파랑색이잖아. Happy birthday. 이거는 슬리피캣의 잠옷입니다. 대학교 친구 자몽이가 보내줬어요. 자몽아 고마워. 자몽이 생일 선물 뭐 사주지? 곧 생일인데. 거의 끝나갑니다. 이거는 입시 친구, 저랑 생일 하루 차이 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빼댕이가 저한테 이미스 가방을 선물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전 이미 이미스 가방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 이미스 있어 이러고 이미스 귀엽다길래 그러면 너 이미스 가방 없으면 내가 하나 사줄까 해서 저는 그 친구한테 이미스 가방을 선물해주고 무쿠엔 에보니였나? 무쿠엔 에보니? 가방을 친구가 선물로 보내줬어요. 휘뚜루마뚜루 가방이요. 사이즈가 꽤 커서 그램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제 아이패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여워. 빼댕 고마워. 아, 이것도 약인 것 같은데요. 에버 콜라겐 타임. 콜라겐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한번 열심히 먹어봐야죠.
곧 있으면 앞자리가 3이 되니까. 아, 여러분, 대통령님께서 만 나이로 살라고 하셨는데 왜 다들 연나이로 아직도 살고 계신가요? 만 나이로 살기 캠페인 저 열심히 실천하고 있거든요. 우리 모두 만 나이로 살아갑시다. 전 만으로 20, 만으로 20대예요 아직.
이거는 저희 학교 선배님, 승준 선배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대학교 때 엄청 친했는데 이제 <laughs> 이제 안 만나는데 생일에만 이렇게 간간히 서로 연락하거든요. 항상 생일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올해부터는 이제 축하만, 제발 축하만 합시다 이제. 승준 선배님 감사해요. 젊어질게요. 보이는구나. 어머, 웬일이야. 나중에 한 번에 치우려고요. 이거는 아까 저한테 그 올리브영 상품권을 줬던 현준 오빠랑 저랑 같이 셋이서 일했었던, 연기하면서 같이 많이 친해진 오빠인데, 오, 예쁘다. 예쁘다. 슬로우 허밍이라는 브랜드. 오, 예쁘다. 예뻐요. 슬로우 허밍에 바디로션이랑 괄사를 보내줬거든요. 뜯지는 않을래요. 그냥 나중에 뜯을래요. 오, 완전 예쁜데요? 패키지? 패키지 예쁘다. 여기 점자도 있어요. 아마 슬로우 허밍이라고 써있는 거겠죠? 오빠 뭐 바디 괄사는 이미 있겠지만 그래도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냐며. 괄사 쓰시나요, 본인은? <laughs> 괄사 요즘 관심 많은데 조망만한 얼굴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문지르고 몸에도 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창근 오빠. 마지막! 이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카페 사장님이 보내주셨는데 히녹 브랜드의 더스트 백도 있어요. 더스트 백, 저 더스트 백 이런 거 완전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잘 쓸 수 있잖아요. 이게 편백수 스프레이예요. 필로미스트랑
룸스프레이 이런 걸 눈을 뜨고 나서 엄청 뿌리고 자거든요. 향수 잠뿌도 진짜 많이 하고 룸스프레이도 많아서 막 많이 뿌리고 자는데 약간 어느 순간 뭔가 소독이 되는 스프레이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히녹이 유명한 것 같아서 담아놨는데 사장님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언박싱은 끝이 났는데요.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여기 끝이 아니죠. 냉장고에 또 그릭 요거트, 친구가 그릭 요거트 저 변비여가지고 쾌변을 위한다며 그릭 요거트를 보내줘서 우리 남주가 그릭 요거트를 보내줬어요. 요것도 이제 추찰해가지고 이렇게 뚜 이렇게 한번 이어 붙여볼게요. 18개인가? 18개, 12개인가? 뭐 아무튼 엄청 많이 보내줘가지고 이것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 요거트 볼이 왔으니까 요거트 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놀라랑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교환권 보내줘가지고 친구들이 그래서 교환권 또 얘기를 해보자면 옛날에는 스타벅스 기프티콘 같은 거 되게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wishlist를 이렇게 많이 담아놔서 그런지 올해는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 딱 하나 받았는데 초등학교 친구 진석이라는 친구가 아메리카노 2잔이랑 이 바움쿠헨이랑 그 카스테라? 요거 심지어 이거 좀 비싼 건데 이걸 보내줬네요. 진석아 고마워, 잘 먹을게. 네 생일에도 내가 잊지 않을게. 또 같이 입시하던 친구 승희. 근데 이렇게 난장판으로 하고 이런 감사 인사를 하는 게 맞나 싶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하겠습니다. 승희라는 또 입시 친구, 귀여운 태호랑 뱃속에 아가가 또 생긴 우리 축하할 일이 많은 승희가 아웃백 상품권을 줘가지고 조만간 저 아웃백 가서 밥 먹으려고 하는데 승희가 누구랑 가든 네가 제일 많이 먹으라고 약간 그런 말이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승희야, 누구랑 가도 내가 제일 많이 먹을 수 있어. 어쨌든 네, 승희가 아웃백 상품권 줬어요. 승희야 고마워. 제 그램 노트북 선물해준 친구 중에 한 명이 곧 결혼하거든요.
왜 이렇게 다들 오늘 영상에서 막 결혼했다, 애기 낳았다 이런 말 너무 많이 하는데 나 약간 이제 마냥 어리진 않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어쨌든.
그 친구의 남편 될 친구가 저랑도 초등학교 동창이어가지고 이제 그 남편 될 친구가 뿌링클, 제 최애 치킨 뿌링클을 또 보내줬어요. 병광 고마워, 잘 먹을게. 그리고 또 희경이라는 또 제 입시 친구가 뿌링클 콤보, 그것도 콤보. 아마 제 wishlist에 있었을 거예요. 그거 보내줘가지고 또 마침 어제 시켜 먹었답니다. 희경아, 잘 먹을게가 아니고 잘 먹었어. 다 먹었어. 학교 선배님 중에 또 제일 친하게 지냈던 분, 카카오톡 선물, 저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카카오 기프트 카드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걸로 제가 누군가한테 선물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 같은 금액권을 보내줘가지고 뭐 자기 생일에 그대로 다시 달라는데 다른 친구 생일에 그냥 쓰겠습니다. <laughs> 종국 선배님 감사해요. 이런 게 있는지 진짜 처음 알았어요. 이런 것도 되게 뭐 해줄지 모르겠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교보문고 기프트 카드 담아놨는데 또 그것도 준태 오빠가 보내주셔가지고, 저 옛날에 연기 스터디 했을 때 스터디 장 오빠였는데 준태 오빠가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북 리더기가 있으니까 책을 예전처럼 많이는 안 살 것 같아서 좀 뭘 살까 뭘 살까 많이 고민해보고 오빠가 보내주신 상품권으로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럼 올해도 생일 선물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올해도 제 생일이라고 생일 별것도 아닌데 시끄럽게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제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까지 같이 봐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는 생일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 작년에도 계속 얘기하는 게 저는 생일에 진심이고 생일에 유달리 기다리고 생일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올해는 왠지 생일에 그렇게까지 큰 감흥이 없더라고요. 원래대로라면 올해 30이 돼야 하는 해인데 이 연나이가 아니고 만 나이로 바뀌게 되면서 사실 저는 빠른 년생이라서 30도 아니거든요, 올해. 그러니까 약간 나이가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저는 친구들이 이제 30으로 되는 해고 저는 연나이로 치면 29이 되는 해인데 저는 그냥 이제 30으로 살 생각이었죠. 저는 그냥 쭉 그렇게 살고 있었거든요. 학교 일찍 간 나이대로 살고 있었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제 나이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냥 24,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24, 그냥 계속 25, 26 이렇게 쭉 살고 올해는 30이 돼야 되는데 우리 대통령님께서 만 나이로 살라고 이제 행정을 다 아예 바꾼다고 하셨는데 저는 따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도대체 그럼 몇 살인가? 저는 만으로 하면 이제 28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28은 사실 저한테 2년 전에 제가 28살 생일을 챙겼는데 29도 아니고 30도 아니고 다시 28? 약간 이렇게 되니까 뭐 나이 먹는 느낌도 그렇게 크게 안 나고 생일이 됐다는 거에 그렇게 큰 뭔가 그런 큰 감흥도 없었는데 근데 올해도 이렇게 저한테 큰 마음을 보내주신 분들의 선물을 하나하나씩 까보니 아, 생일이라는 게 또 역시 저한테는 큰 이벤트고 큰 기쁨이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또 연초에, 나름 연초에 생일이 있다 보니까 올해도 이렇게 베풀어주신 마음 저도 열심히 보답하고 베풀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꼭 또 선물뿐만이 아니라 제가 올해는 친구들한테 진짜 많이 한 말이 올해부터는 축하만 하자 이 말을 진짜 많이 했어요. 한 살 한 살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같이 생일이라고 연락도 주고받고 주고받은 선물도 많고, 그리고 계속 얘기했지만 결혼한 친구들도 많고 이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부담이 되겠다 싶어서 그냥 이제는 진짜 축하하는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365일 중에 내 생일 하루 있는데 그 하루를 카카오톡에 뜨는데 그거 그냥 넘길 수도 있는데 굳이 연락해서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는 그 마음만으로도 저는 이제 너무 충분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선물 주지 말고 축하만 하자는 말 진짜 많이 했는데, 여러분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댓글로 생일 축하했다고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생일 지났지만 좀 더 행복하게 계속 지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생일 축하한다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내년부터는 언박싱 영상을 굳이 안 찍을까도 그냥 고민하고 있어요. 이게 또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진짜로 진짜로 그냥 축하만 하면서 그렇게 지내도 올해는 진짜 10,000원대부터 제가 저에게 주는 친구들한테도 많이 도움을 받은 100만원대까지 이렇게 선물, 특히나 카카오톡 선물하기 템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뭐 타임라인으로랑 다 남겨놓을 테니까 제 또래 뭐 여성분들한테 선물하실 일이 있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다들 감사했어요. 생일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선물 안 보내고 그냥 축하만 해주셨던 많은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